<coughs> 오늘은 제가 화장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제 코 쉐딩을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쉐딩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 사실은 제가 방금 일어나가지고 얼굴이 말이 아니거든요. 앞머리를 감고 오겠습니다. 앞머리를 감는 김에 얼굴까지 벅벅 씻고 왔어요. 모르겠지만 동생이 조용하니까 앵무새가 시끄럽네요. 요 앞머리를 없애버릴 건데 눈썹이 반이 날아가 버렸어요. 뭐 그리면 되긴 한데 그렇다고요. 스킨을 발라줄 거예요. 렌즈를 안 꼈어요. 렌즈를 껴줄 거예요. 이번에 새로 샀는데 색깔을 잘못 사버려가지고 블랙으로 샀어야 됐는데 브라운으로 사버려서 직경은 십사예요. 십사로 바꿨어요. 엄마가 왔네. 아, 거꾸로 낀 것 같은데? 렌즈만 꼈는데도 사람이 벌써 살아났어요. 프라이머를 발라줄 거예요. 손등에 조금만 짜가지고 주변 모공이 넓은 쪽에 발라줍니다. 끌당글 발라줍니다. 컨실러 이거는 베이지 아닌데? 맞네. 아, 이십삼 호 너무 어둡게 산 것 같은데 다 쓰면 바꿔야겠어요. 다음은 이걸 써볼 거예요. 이거 안 쓴 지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거의 한 일 년 된 것 같아요. 헉! 조명을 안 켰네. 아유 정말. 조명을 맨날 켜는 걸 잊어먹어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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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짜란! 더 선명하게 보이네요. 쿠션은 다 했고 이제 코 쉐딩할 때 쓰는 브러쉬가 있고요. 쉐딩은 국민 쉐딩으로 일단은 뿌리 부분을 만들어줘요. 이렇게 조명 밝기를 좀 내릴게요. 좀 진한 색깔로 이렇게 쭉 내려줍니다. 제일 진한 색깔로 이 코 끝부분을 만들어줘요. 이제 이렇게 이어줍니다. 이쪽 부분도 잘 칠해줘요. 코 옆쪽 부분에 자연스럽게 칠해줍니다. 눈썹 밑쪽에도 자연스럽게 이어주세요. 중간 부분도 이렇게 나눠줍니다. 입술 밑에도 발라줘요. 입술이 도톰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발라주면 좋아요. 턱 쉐딩을 해줄 거예요. 제가 블러셔를 색깔 잘못 사가지고 쿨 톤색을 사버렸는데 일단은 다 써볼게요. 칠해줍니다. 이거는 왜 이렇게 더러워졌어? 블러셔용 퍼프인데요. 스킨을 뿌려주시고 립스틱을 이렇게 발라줘요. 몇 번만 두드리면 금방 색이 올라와서 세 번씩만 두들겨주면 돼요. 고, 고 다음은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다음은 섀도우를 해줄 거예요. 요 제일 연한 색깔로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헉! 제일 중요한 파우더를 안 했어요. 분사가 하나도 안 맞아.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안 느껴지신다고요? 알겠어요. 일단 계속 바르던 베이스를 언더에도 칠해주시고 이 색을 눈두덩이 전체 연하게. 뭐지 이건? 그림자가 져서 검처럼 보이네요? 삼각존 쪽에도 연하게 칠해줍니다. 이 팔레트로 분홍색을 눈 끝에 발라줘요. 또 언더에도 과하다 싶을 정도로 발라줍니다. 브러쉬로 이 색깔을 삼각존을 채워줄 거예요. 얇은 브러쉬로요. 물을 묻혀줍니다. 더 섬세한 표현이 가능해서 제 꿀팁입니다. 이 색깔로 저 지뢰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애교살을 그려줄 거예요. 애교살은 애교살 메이커를 이용해서 뒤쪽을요 길게 빼줘요. 블렌딩 해줍니다. 이거는요 다이소에 파는 음영 라이너예요. 아이라이너보다 좀 더 연한 색깔 안 보이네. 아, 일단은 애교살 그리기 딱 좋은 색깔이에요. 라인을 이렇게. 전화가 왜 오지? 끊을 거예요. 전 영상 찍는 중이니까 삼각존을 더 진하게 채워줄 거예요. 눈 끝쪽 부분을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내려서 그려줍니다. 됐다. 쌍꺼풀 라인을 연장해줄 거예요. 제가 자세히 보면은 쌍꺼풀이 이렇게 있거든요. 요, 요, 준, 요, 에, 네. 이렇게 연장을 해줍니다. 쌍테 있죠? 단면 쌍테인데 쌍테를 뜯어서 요 라인 중간 부분에 붙여줄 거예요. 그러면 쌍꺼풀이 진해집니다. 립을 발라줄 거예요. 안쪽에 발라줘요. 또 입꼬리를 올려줍니다. 얘를 한 번 더 그려줄 거예요. 글린트 하이라이터예요. 브러쉬에 쇽쇽 묻혀줍니다. 그리고 코끝이랑 코 중간 부분, 그다음에 눈 앞쪽 부분. 끝이 아니었어. 끝! 이제 앞머리를 내려줄게요. 아이씨, 앞머리가 어, 눈 따가워. 헉! 음... 뷰러를 해줘야 돼요. 쪽집게. 그래, 됐어, 이거지. 어. 아, 화장을 다 끝냈고요. 옷도 입었어요. 이거 셋업 이번에 샀단 말이에요. 진짜 개 이뻐요. 여기서 화장 영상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